아닌 것 같아. 또 다른 자, 뭐야 이거? 라스트. 아, 라스트 전용 증강이네. 라스트를 획득합니다. 가장 강한 아군 라스트가 그림자 암살자 형태로 변신하고 기존 스킬 대신 돌진의 한 칸 범위를 회전하는 스킬을 사용합니다. 이 스킬로 적을 처치하면 즉시 스킬을 다시 사용합니다. 이러면은 또 이건 못 참죠. 바로 가. 라, 라, 라. 아, 나왔다. 그래. 견제가 있었지만 그래도 찍었으니까 됐지. 라스트 탐성! 야, 찍었으면 됐지. 다행이야, 다행. 아, 딱 라스트가 앞에 하나 잡고 뒤로 들어가서 아펠리오스 따고. 야, 완벽하다. 자, 쓱, 쓱. 아, 뒤로 조금만 더 들어가 봐. 뒤에는 아펠리오스를 때려야 돼. 쓱, 쓱. 아, 근데 아펠리오스 굳이 안 따도 되겠다. 충분히 세네. 충분히 이게 충분히. 쓱, 쓱, 쓱. 이거지. 말이 안 되거든.